아이돌 모노가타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목에도 쓸 거지만 웃카 얘기입니다. 11월 16일에 메이저 데뷔 1년, 개명 4주년 포스팅이 올라왔는데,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제 2015년 시작한 팀이니까 벌써 8년째 되는 팀이에요. 생각보다는 꽤나 오래됐어요. 멤버들이 다 어릴 때 시작을 했고, 그런데 이 팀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볼 만한 점들이 꽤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계속 준비를 했는데 언제 할까 언제 할까 하다가 카와세 아야메 졸업 발표했을 때부터 준비를 했어요. 그때 바로 하고 싶었는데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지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웃카 시작해보겠습니다. 웃카의 결성은 2015년 5월, 처음에는 사립에비스 중학의 연구생 유닛으로 시작을 했어요. 에비추의 연구생 유닛답게 이름은 처음에는 사쿠라 에비스였어요. 에비스라는 이름을 이어받아서 연관된 팀이라는 느낌을 확실히 주고 시작을 했고, 처음에는 4명의 멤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있다가 아카네소라가 가입을 하고 8월 1일에 첫 무대를 도쿄 아이돌 페스티벌에서 가지면서 데뷔를 했습니다. 2015년 시작을 했지만 스타더스트 플래닛 소속의 팀으로 에비추에서 이어지는 유닛으로 갔기 때문에 초반에는 당연히 주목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2016년 1월에 세리자와 모아가 가입하면서 이제 가장 오래 활동을 유지했던 6인 체제가 완성이 됩니다. 처음 결성을 했을 때 사쿠라 에비스는 에비추에 이어지는 이미지가 있고, 특히나 이제 미즈와 카와세 아야메로 이어지는 보컬 라인들 조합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두각을 나타내긴 했지만 사실은 찻잔 속 돌풍이긴 했던 게, 이 스타더스트 플래닛 회사에서는 데뷔를 하면은 팬덤도 그 안에서 조성이 되고 안에서만 팬들이 도는 느낌이 강해요. 최근에는 조금 그 기조가 바뀐 감이 없지 않은데 어느 정도는 지금까지도 좀 유지되는 기조죠. 스타더스트 오타라고 하면은 스타더스트 팀들 내에서만 좋아하는 경향이 있고 그만큼 팀들이 많기도 하고 그런 흐름이었는데 2017년 6월부터 사쿠라 에비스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룹 로고를 발표하면서 멤버 컬러를 쓰지 않고 멤버의 애칭을 쓰지 않고 자기소개를 하는 쪽에서 말을 하면은 관객들이 호응을 해주고 이렇게 완료되는 자기소개를 안 한다 이러면서 지금까지 스타더스트 플래닛 팀들과는 다른 길을 가겠다고 이런 정책들을 발표를 해요. 이게 이제 이후에 사쿠라 에비스 그리고 웃카로 이어지는 이 팀이 기조가 탈 스타더스트라고 말을 하는 시작점이 되는 게 2017년 6월에 발표였어요. 이 시점을 기준으로 완전히 다른 길을 가게 돼요. 다른 스타더스트 플래닛 팀들이랑. 스타프라라고 하면은 가지고 있는 이미지나 아니면은 고집들, 그리고 팬들과 멤버들이 은연중에 지키는 이런 룰들이 있는데 이거를 하나씩 깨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그리고 1년 후에 2018년 6월부터 12개월 연속 신곡 발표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면서 한 달에 한 곡씩 싱글이 나와요.
이때 12곡을 냈고 이 곡들을 2019년 8월에 묶어서 두 번째 앨범 옥타브가 나옵니다. 이 시기가 사쿠라 에비스가 완전히 다른 스타더스트 팀들이랑 색을 달리하게 되는 기간이 되고 또 이 시기에 확 떠올라요. 나온 곡들이 워낙에 개성적이고 좋은 곡들이기도 했지만 앞에서 말한 것처럼 멤버 중에 미즈하, 카와세 아야메 같은 걸출한 보컬 라인들이 있어서 곡을 굉장히 개성적으로 소화를 하고 이 곡들이 팬들의 귀에 꽂히고 그러면서 2018년에는 스마일 가든, 2019년에는 MPP, 그리고 도쿄 아이돌 페스티벌의 핫스테이지까지 올라갈 정도로 인기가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스타프라뿐만 아니라 대기업 팀들이 큰 무대에 서면은 어느 정도는 회사의 힘, 회사빨이 있겠거니 생각을 하겠지만 요 시기에 사쿠라 에비스는 진짜로 자력으로 올라갔다는 느낌을 줄 정도로 팬층이 굉장히 넓어져요. 단순히 뭐 탈 스타더스트라는 게 정책을 달리한다, 뭘 안 한다, 하던 걸 안 한다의 느낌이 아니라 아예 다른 길을 가버려요. 그래서 이때 사쿠라 에비스의 공연에 모이는 팬들 구성을 보면은 기존 스타프라 팬뿐만 아니라 다른 팀을 보는 팬들, 또 음악이 좋아서 몰리는 팬들도 굉장히 많아져요. 지금까지도 이게 이어지고 있죠. 물론 스타더스트의 아이돌 공연에도 참가를 하지만 다른 외부 공연에도 굉장히 활발하게 참여를 하게 돼요. 특히나 이 12곡 연속 신곡 발표를 할 때 포인트가 잡히는 곡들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웃카의 공연을 하면은 크게 반응을 오는 곡들은 다 이때 나온 곡들이에요. 린드버그, 키라키라, 그리고 게츠쿠 이 곡이 크게 히트를 하면서 이때부터 이 한 곡의 힘과 다른 곡들의 힘이 더해져서 공연을 보려고 몰려든 것도 있고, 이 곡을 쓴 팀이 오니가와라였는데 오니가와라와 웃카의 상성이 굉장히 좀 잘 맞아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 다음에 우노우노도 그렇고 오니가와라가 곡풍을 보면은 레트로한 느낌이 많은 곡을 쓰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둘의 조합이 이 곡에서 좀 극대화됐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다른 스타프라 팀들이 특전회를 안 하거나 싱글 발표할 때만 하고 많이 안 하던 느낌이 있는데 사쿠라 에비스는 공연마다 했어요. 특이하게도 이때 사쿠라 에비스는 카메라를 직접 가져와서 찍는 것도 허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카메코들이 많이 몰렸던 것도 봤고 12개월 연속 싱글 발표 때 특징적으로 안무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있어요. 대부분의 히트곡이 관객과의 call and response가 많거나 아니면은 후리코피가 쉬워서 많이들 따라하는 그런 곡으로 편성이 된 느낌이 있습니다. 첫 앨범하고 두 번째 앨범이 그래서 굉장히 좀 극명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팀이에요. 저는 관심이 있는 분들은 두 앨범을 좀 비교해서 들어보시면은 이 팀의 변화에 대해서 많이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인기가 2019년까지 쭉 이어지면서 급격한 상승세를 그리고 2019년 11월 공연에서 그룹명을 웃카로 개명을 합니다. 팀이 시작할 때는 에비추랑 관계되는 팀이기 때문에 사쿠라 에비스라는 이름을 썼는데 개명을 하면서부터 하나의 독립된 팀으로, 특히나 그때까지는 스타더스트 플래닛에서 가장 성공적인 팀 중 하나가 됐으니까 이제 홀로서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2020년 팀의 위상이 올라가서 잽도쿄, 라인큐브 시네마, 원맨도 하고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위기가 요 시절부터 찾아옵니다. 2020년 12월 사쿠라이 미사토가 졸업을 하고 2021년 3월 미즈하가 탈퇴를 하면서 그룹을 가장 크게 성장시켰던 4년이 종료됩니다. 이 6인 체제가 무너지면서 4인으로 활동을 하는데 이때 미즈하 나갈 때 좀 말이 많았어요. 투어 중에 갑자기 탈퇴를 했던 문제도 있고 팀 매니저랑 문제가 생겨서 탈퇴를 했다고 하는데 그런 일이 있고 위기가 바로 찾아왔고 요 기간은 나름의 암흑기였던 것 같아요. 2021년 5개 도시 잽 투어를 마무리하고 6월부터 오디션을 개최해서 2021년 9월에 신멤버 둘이 들어옵니다. 유키리나 아오이루리. 이게 현재까지의 멤버 라인업이에요. 두 멤버를 더한 6명의 멤버. 이 두 멤버가 2021년 11월에 활동을 시작하고 그대로 지금까지 이어져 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종료되는 건 2023년 말이 될 거고 9월 26일에 카와세 아야메가 2023년을 끝으로 졸업을 발표하고 은퇴를 발표를 했으니까 2년하고 한 달 조금 넘게 이어져 왔어요. 현재를 보면은 이 두 멤버 중에 유키리나가 카와세 아야메랑 주요 부분을 다 커버할 수 있을 만큼 성장을 했습니다. 애초에 노래를 잘하는 멤버를 뽑았던 게 아닌가 싶어요. 처음에는 티가 안 났는데 2023년 무대까지 보니까 이제는 유키리나를 단독으로 세우고서 진행되는 곡을 뽑아낼 만큼 개인적인 역량은 충분히 올라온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이제 어느 정도 눈에 띌 정도로 올라왔는데 카와세 아야메가 빠진다 생각을 하니까 다시 누군가는 또 그 자리를 메꿔야 되잖아요. 충분히 괜찮을 만큼 성장을 했고 앞으로도 올라갈 포텐셜이 남아있다고 보여지는데 2023년이 끝나고 첫 무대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적어도 노래에 있어서는 유키리나가 중심이 되는 팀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월 14일에 스타프라 연구생 중에 2명이 가입 발표를 했고 이제는 팀 멤버가 7명이 됐어요. 이렇게가 지금까지의 웃카의 흐름이었습니다. 팀의 활동 양에 비해서도 스토리가 많이 알차다는 생각이 들어요. 웃카 같은 경우는 한참 떠오르던 시기, 이 시기에는 가리지 않고 여기저기 많이 나온 것도 있지만 call and response나 후리코피를 하려고 모여든 팬들도 굉장히 많았던 팀이기 때문에 중간에 제가 암흑기라고 표현했지만 그때마저도 5대 도시 투어를 충분히 성공을 시켰을 만큼 집객력만큼은 보장이 됐던 팀이고 오히려 이런 영향을 받아가지고 스타더스트 플래닛의 다른 팀들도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던 방식의 마케팅이나 활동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회사가 지금까지 내세웠던 방식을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면은 얼마나 많은 결과를 낼 수 있는지를 처음 보여줬던 것 같아요. 물론 그 베이스가 모모크로의 팬덤에서 내려오는 스타더스트 플래닛 팬덤이라는 힘이 있고 결집력 있고 자금력도 있는 팬덤이 받쳐줬기 때문에 도전도 조금은 마음 놓고 할 수 있던 게 아닌가라는 말도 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볼만한 포인트가 많은 팀이라 언젠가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한번 기회가 돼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올해 그리고 웃카의 뉴스들이 좀 있었는데 제일 화제가 됐던 건 이제 세리자와 모아가 고토유키의 장녀였다고 밝혔던 뉴스였어요. 방송에서 고토유키의 이름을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런던하츠의 오시카츠를 하는 겐인들 나와서 자신의 오시들을 자랑하는 편이 있었는데 어느 겐인이 자신의 오시들을 열거하면서 세리자와 모아를 소개를 했는데 고토유키 이름을 방송에서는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고토마키의 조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고토마키랑 닮았다 이런 얘기도 하고 이랬는데 고토유키가 지금 유튜버를 하면서 이미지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예전에 일 저지를 때 사건 사고를 보고 온 팬들은 좋게 보는 사람이 거의 없죠. 딸이라는 걸 밝히지 않았을 때 이거를 찾아낸 사람들한테 안 좋은 소리도 좀 많이 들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고토유키 유튜브 채널에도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고 쇼츠 영상도 올리고 하는 모습을 이제는 공개적으로 하고 있는데 스스로 밝히기 전까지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진 않았던 사실입니다. 일단은 오픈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타이밍이 좀 맞았던 것 같아요. 고토유키가 격투기 채널에 나와서 승리를 했던 시점이랑 웃카 활동이 있던 시기랑 겹쳐서 자연스럽게 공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시점이 맞아서. 올해 제일 큰 뉴스는 그런 부분이었지만 지금 팀 내적으로 2023년이 지나면은 어떻게 변할지 많이 궁금해요. 신멤버들이 어떻게 활동을 할지도 궁금하고 비중이 큰 멤버가 나가고서 어떻게 변화를 해 나갈지도 궁금하고 활동 기간도 길고 나름 주요 팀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알아둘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풀어봤습니다. 다음 얘기도 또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